재밌겠네요.
네, 족레 대 hao.
그리고 실제로 팽이 용성으로 올 때 괴주로 때려줄 수 있거든요.
그것 때문에 용성을 쓰질 못하잖아요.
그리고 그 다음 상황에서 오늘 단편, 오늘 진짜 hao 선수 화끈하거든요.
자, 한번 보겠습니다. hao 선수가 오늘 뒤돈 자세 후소퇴 그리고 횡신 후소퇴 다 들어가고 있는 날이라.
그렇죠. 그리고 그 후소태를 원래는 이렇게까지 과감하게 잘 안 쓰거든요.
어우, 이거 빠졌고요.
그리고 하이킥?
하이킥.
근데 오늘 역사적인 날이긴 해요. 왜냐면 대시 단편을 썼다는 것 자체가 저를 놀랍게 했거든요.
네.
<laughs> 와, 아니 잠깐만요.
아, 아니!
뒤로 빠졌다가 앉았다가,
아니, 일반적이면 버튼을 눌러야 된다니까요?
아니 잠시만요.
아, 하지만 이걸 족레가 최초로 막아냅니다.
그렇죠. 이제 그만 써야죠.
네. 벽광 만들고.
이거 끝났네요.
야, 아니, hao!
아니 잠깐만요. 오늘 hao 선수 제가 봤던 것 중에 가장 화끈하게 하는 것 같아요.
예. 야, 이거 태그2 때의 전설이 이어지는 느낌이에요.
그렇죠. 사실 hao 선수가 되게 공격적으로 템포를 올릴 때 잘하는 선수가 맞거든요.
맞습니다.
지금 기어가 6단이 아니라 8단까지 가는 것 같아요.
또 찔러요. 또 찌르고, 아, 배신 후소타.
가져가죠.
하단?
이거 어쩔 수 없어요. 이거는 50대 50이기 때문에.
예. 이거 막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서 승률로 최대 음식 콤보 또 50대 50이에요.
날려주고, 자세.
<laughs> 아니 잠깐만요.
<laughs> 아니, 저걸로 페이크를 주고서 때린다고요?
아니 서로 지금 장난이 아니에요.
이거 근데 벽 가면 모르겠는데요?
콤보 좀 애매한데 잘 때렸고요. 그래서 2타.
한 대 톡이죠? 괴주 쓰나요?
아!
아!
이번에 뭔가 대시에 혹시.
<laughs> 슬라이딩!
이거 대시 단편 때문에 가만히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아, 아까 이 기억 때문에 지금 몇 명이랑 싸우고 있는 거예요.
이거 지금 제가 봤을 때 족레 선수 이거 상상 철권하고 있어요. 왜냐면 헛것을 보고 있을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요.
왜냐면
이거는 신기루를 볼 수밖에 없어요.
그만큼 지금 단편에 엄청나게 머릿속에 생각할 수밖에 없거든요.
이게 중국 무술 4000년의 힘이죠.
원투
원투 악총구 쓰나요? 배신.
뭐 이러면서 그래도 맞춰가긴 합니다. 족레 선수가.
자, 여기서 레이지를 일부러 만들어주지 않았고요.
원잽 끊고
자, 아직 아우.
근데 아직 몰라요. 왜냐면 이거 괴주 맞아도 게임 터치될 수 있고.
자, 날 레이지를 만들어라. 용성을 못 써요. 아, 네.
와, 이거는 근데 진짜 강수였거든요.
설알몬 락동민이었다.
근데 만약에 이게 괴주를 맞았으면 끝나긴 한데 쉽지 않은 선택은 맞아요. 솔직히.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 괴주를 생각을 안 하고 있다 보니까 쓸 수가 있는 건데.
아, 근접에서 밀리고 있어요.
중박!
밀리고 있어요.
중박!
오늘 하지만
승류?
하단 강제이지죠.
자, 가야죠.
강제이지.
이거는 수습을 해야 됩니다, 족레도.
이제 허버 쓰기 싫.
하지만 하오가 오늘 말도 안 되는 플레이를 보여주고 있습니다만, 한 대 이지 걸었는데,
와, 반대로 밑에 오른발인가 용성인가요? 강제이지. 허버 빠지고. 강제이지.
이지를
아, 저게 만약에 살짝 늦게 썼다면.
죽다 살았네요.
그니까 족레 선수 입장에서도 계주 보고 나서 식겁했을 거예요.
네, 하지만 카운터.
다시 한번 빠지고 늑단계수.
자, 거리는 여전히 하오가 좋아요.
와, 근데 오늘 용보 1타 다음에 심리를 잘 쓰고 있거든요.
자, 승류 타수. 그리고 이거 족레가 풀어낸다고요?
그렇죠.
자, 이거 카운터 났으면 지금도 위험했습니다.
다시 늑단!
족레 다시 한번 웨이브를 탑니다.
다시 늑단!
다시 돌고 커킹 이거 딜캐.
원업? 다시 한번 막타 배제했죠? 늑단? 늑단 잘 쓰고 있거든요?
아, 자세 풀어요. 그 일부러.
그렇죠. 이거 한 방인데 서로.
하단 질체 레이지를 먼저 만들고
실체? 늑단! 중박?
이거
아, 이거 엄청난 실수!
이거
아! 두 번 썼어요! 아니, 이걸 어떻게 표현해야 되나요?
단편 좋은 의미로 미쳤어요.
맞습니다. 이거 사실 딜캐하면 끝난 건데, 근데 저기서 맞고 또 단편을 한 것도 대박이고.
네. 아니 그러니까 포기하지 않았어요 이걸.
아, 제가 사실 아까 좀 hao 선수 좀 미안하긴 해요, 사실.
아니요, 짐승 이진우.
근데 제가 새로운 별명을 준 것 같아서 좀 죄송하긴 한데, 근데 이건 진짜 본능이에요.
이건 본능이에요. 네.
사실 단편을 맞고 다음 단편은 딜캐가 있기 때문에 못 쓰거든요.
사냥꾼 종래를 물어뜯고 있습니다.
와, 근데 이거는 정말 단편을 두 번 했다는 것 자체가 저의 어떻게 보면 그동안의 철권을 다 부정하는 느낌이에요.
네.
근데 그만큼 대단한 거거든요, 사실.
아니 그냥 우리 앉아서 얘기하고 있는데 <laughs> 니네 무슨 철권을 하고 있는 거야? 약간 이런 느낌입니다.
와, 근데 오늘 이후로 더 비스트란 별명이 생기는 것 같은데요?
아니 근데 이 비스트란 별명이 격투게임 세계에서 전 세계적으로 우메하라 선수한테밖에 안 준 건데 지금 2대 비스트예요 이러면.
그렇죠. 근데 사실 hao 선수가 철권에서는 레전드 선수가 맞거든요.
아, 맞죠.
예전부터 제가 철권할 때부터 이미 레전드 선수였거든요.
그렇습니다. 한때 철권 태그2 때 진짜 그때는 전설이었는데 그때는 뭐 무릎 선수와 뭐 호각세. 아, 이거 약간 무릎 선수와 기분이 나쁠까요?
실제로 최고 계급이었어요. 항상 최고 계급에 항상 위치했던 hao 선수인데 그때 기억이 다시 살아난 같은 그런 무빙이었어요.
네. 그렇습니다. 자, 종래에게도 결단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이게 아니 대응이 안 되다 보니까.
오히려 더 강수를 두고 있습니다. 한번 그만큼 지금 족레 선수가 어쨌든 딜캐를 못했다는 건 실수거든요. 그래서 그만큼 마지막 상황에 몰리면 어떤 사람도 똑같은 실수를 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렇죠.
랑아?
자, 하지만 이 랑아는 아파요. 지금 계속해서 몰아붙이고 있기 때문에.
근데 일단 에너지 1이 남았어요. 1이 남았어요.
아, 자, 근데 1의 기적을 또 보여주나요?
1이 남았어요. 1! 이거 몰라요 오늘. 왜냐면 오늘 이 상황에서 역전했거든요.
아!
잠깐만.
네, 배그펀치.
배구펀치. 배구펀치.
이거 0이에요.
다시 한번. 늑단 개수. 허브 빠지겠죠?
한 대. 아!
아!
이걸 막았으면
당신이 이겼습니다.
이게 기가 막히네요.
아, 정말 쉽지 않은 선택인데 이거 목숨 걸고 쓰긴 했어요. 아,
<laughs> 자, 족레 선수 지금 약간 손 꼬이고 있거든요.
제가 봤을 때 두 선수 지금 정신이 없는 것 같아요.
네.
지금 정신이 없어요.
자, 아우.
아니, 딜캐가 안 됐고요.
네.
살짝 늦게 한 것 같은데.
벽으로. 어?
다시 한번 찍고.
벽으로 계속 몰고 있어요.
와, 근데 정말 잠깐만요.
네?
아니, 콤보가 한 두 대는 들 때린 것 같거든요 지금요.
지금 레이지를 안 만든 의미는 있었습니다.
맞죠? 그런 의미는 있죠. 짬발.
하지만 근데 이 게임을 못 끝내면
두 번, 세 번, 네 번!
진짜 짐승 그 자체.
네 번 했어요 지금.
네.
아니, 이거는 약간 허허실실 아닌가요?
아니 허실실 정도가 아니야. 이거 진짜 그냥 얼굴에 철판 깔고 있어요.
이거 제일 당한 거는 사실 족레 선수일 거예요.
그러니까 아니 이 정도까지 한다고?
이게 보는 선수들 입장에서는 당황할 수도 있는데 이거에 대처하는 선수 입장에서 그래도 정신 차리려고 노력을 하는 거거든요.
아, 족레 선수가 그 두 라운드를 가져온 거 보세요.
그렇죠.
지금 그 의미를 만들어.
다시 한번 호불 빠졌고.
이거 딜캐 아직 레이지가 아닙니다. 하오.
와, 이거 딜캐 맞죠? 근데 2타 쓰면 이제 나중에 앉아서 띄울 거거든요.
네. 아까 이타를 좀 보여줬던 종래이긴 합니다만.
One jab, one jab.
몰아붙여요.
지금 결국에는 자기의 공격으로 이기고 있는데 이러면 족레 선수가 뭔가를 끊거나 횡신을 피하거나 막아야 되거든요.
네. 자, 질체로 먼저 걸어가는데.
질체 one two 다시 한번.
자, 딜캐 못하죠.
그렇죠.
그렇죠.
2타.
어퍼.
와, 먼저 질렀어요.
자, 이거 거절을 하기 시작하는데요, 족레.
그렇죠. 다 받아주면 답이 없다 이거예요.
아우, 잘 피했고.
자, 에너지.
이제 조금 남았거든요, 체력.
그렇죠. 2타.
한 대 톡인데. 조금 더 깊었다면.
클린이 안 떴어요.
네.
일단은 뒤돈 상태에서 양손 4번이 결정적이었던 것 같아요.
<laughs> 그러니까요. 이게 충격요법이라고 <laughs> 한 세 번째부터 이미 정신이 나갈 것 같은데 네 번에서 이미 잠시 그 유체 이탈했습니다.
아, 그리고 이게 한 끗 차일 수도 있어요. 사실 역전을 할 수 있었고 반대로 얘기하면 족레 선수가 잘 막은 것도 사실이지만 그 승류라는 기술이 1타에서 악총고가 맞지만 뒤를 돌았을 때 2타가 만약에 그걸 배제하고 썼을 때 앉아서 천궁태로 때려주면 난리 나는 상황이거든요.
네.
진짜 어떻게 보면 작두를 탄다고 보실 수 있어요.
아, 그럼요. 지금 근데 신명나게 탔는데 족레 선수가 정신을 최대한 차리면서 버텼거든요. 이제 마지막 세트고 이제 hao 선수의 뭐 맵 선택, 여러 상황, 그리고 여전히 세게 몰고 있는 것도 맞습니다.
그렇죠. 아, 저는 랜덤 할 것 같아요. 왠지 느낌은요. 맵이 중요하다고 생각 안 할 것 같거든요.
그냥 지금 약간 가자 모드인가요? 가자! <laughs>
그렇죠. 약간 hao 선수가 그런 느낌일 때 오히려 더 잘할 때도 있어요.
흥겨워서 진짜 마치 옛날 전성기 시절 철권하는 느낌을 받고 있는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죠. 과연 맵이 어떤 맵이 나올지. 와.
시장을 골랐습니다.
근데 이 맵은 사실 hao 선수가 잘 고른 것 같네요. 왜냐면 레이가 어쨌든 족레 선수가 특히 넓은 맵을 잘하고 hao 선수는 반대로 얘기하면 좁은 맵에서 공격적으로 할 때 잘하거든요.
네. 자, 서로가 그러니까 좁은 맵에서 각을 워낙 잘 잡는데 이게 레이 특성상은 좀 여유가 없으면 급해지긴 하잖아요.
기상기 다시 한번.
이제 노렸는데 오히려 밀어내고 있는 종래고.
아, 이제 승류 2타를 좀 어느 정도 생각해야 될 것 같거든요.
근데 이 3타를 보여주는 하오입니다.
서로 지금 엄청 빠릅니다, 템포가. 어?
자, 이 용성러 씨가 아직까지는 괴주에 안 걸렸거든요.
저게 예전엔 낙지 스텝이라고 불렸거든요.
네.
다시 한번 천천히 허브로 빠지겠죠 이제 자세 잡으면.
자, 이제 허치는 거 승류 노릴 것 같거든요.
아우! 그 딜체로 들어간 느낌인데 다시 한번 승리로 때려주면서 벽까지 보내죠.
벽으로 승류
찍고 one jab 점프.
찍고 이지.
<laughs> 그래서 승류에서 지금 족레 선수가 재미를 보고 있어요.
야, <laughs> 점프요. 네.
그걸로 어쨌든 풀고 있는 게 사실이거든요. 오.
자, 무각 잘 때렸고 이거 약간 축이 틀어져 있긴 한데 벽을 가는데 이상은 없습니다.
와, 콤보 너무 잘 때렸네요. 악천고 그리고 뒤로 빠지고
하단?
단편이 나왔어요 일단.
자, 이거 그죠?
<laughs> 이게 딜게 없죠.
이게 다 쓰냐 마냐인데.
다시 한번 재기.
자, 비 밟고
이야! 아니 밝기가 나왔어요.
잠깐만 로아이에서.
강제이시죠?
자, 이러면 그래도 상황이 나쁘지 않은 종래인데 이거 와, 단편의 신.
강제이즈. 또 강제이즈. 일어나 일어나. 오늘 승리의 단편이에요. 와, 저기서 단편이라뇨.
예, 다 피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결정적인 순간에 단편을 마치고 있거든요.
아, 이거 총알도 피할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요. 대포도 피할 것 같아요. 기상킥? 저 용성으로 올 때 지금 아직은 개주를 안 써주고 있거든요.
아, 막았습니다.
허브로 빠지고
하단 아직은 세게 맞지 않아요. 하지만 질체로 들어가기 시작한 하오입니다.
늑단개수 다시 한번 허브로 빠지고 중박 템포 위주로 지금 게임 해주고 있는데 이럴 때 종래 선수가 한번 왼코킥 지를 때도 있거든요. 진짜
그렇죠. 하단을 슬슬 이제 가드가 안 통하면 노려줘야 되거든요.
허브 천천히 갑니다. 아, 지르네요.
아, 어퍼!
딱 기다리고 있어요.
네.
왼코키나 아니면 오른 어퍼를 딱 맞춰서 기다리고 있다가 지르거든요.
종래 선수가 지금 좀 깨달은 것 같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느낌을 좀 알았는데 근데 여기서 더 빠른 템포가 있을까요? hao 선수가?
와, 커킥!
또 질렀어요. 그러니까 안 받아주는 거죠.
네, 이젠 그의 패턴을 받아주지 않습니다.
찍고 와, 이것도 정확히 일단 근데 여기서 벽이에요.
와, 데미지 커요. 뒤잡고
마지막 기본 벽.
이 힘을 콤보!
여기서 끝낼 수 있나요? 오늘
데미지 아파요. 이거 한 대 더 맞으면 죽습니다.
몰라요. 오른발 실체 기상기.
구도태 레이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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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이지!
아, 결국엔 역전했어요 또.
한 대도 맞지 않아요.
와, 저 에너지에서 뭔가 있나요?
그러니까 신비롭습니다.
다시 한번.
오, 이거 히트 확인.
와, 이걸 보고 때렸네요. 다시 한번 날려주고
벽 근처 이지선 다 겁니다. 이거 종래 힘이
일단 이거 벽 갇히면 또 몰라요.
그래도 하나까지 몰아붙이는데요.
다시 한번 봉창 또 벽이에요. 아까랑 같은 상황, 같은 상황.
같은 상황이에요.
기사 질렀고요.
원투 아직까지 못 빠져나왔습니다.
늑단 실체 다시 한번, 다시 한번.
낙지 스텝 하단 하단!
당신 후소태.
말도 안 되는 역전승 hao!
만약에 저게 막혔다면 끝났거든요.
네.
레이지 상황이기 때문에 띄우고 콤보 맞고 끝났는데 걸 때 걸어야 된다는 얘기예요, hao 선수가.
네, 승부처를 정확하게 알고 있어요. 이게 본능적인 감각을 통해 압니다.
와, 이게 전성기 시절의 세장 가두기의 느낌이에요.
네.
와, 진짜 말 그대로 상대 입장에서 숨을 쉴 수가 없었거든요.
야, 답답합니다. 이게 한 번만 나오면 이길 텐데 한 번도 나오지 못하게 만들어버리니까 그냥 한 대도 안 맞은 상태로 끝납니다.